10월 31일 역대하 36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36장은 남유다의 역사를 마감하는 장입니다. 요시야 이후 4명의 왕이 짧은 기간 동안 차례로 등장하지만 그들의 통치는 하나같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역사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유다는 정치적으로 불안했고 영적으로는 이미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선지자들을 통해 여러 번 주어졌지만 백성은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며 백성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러나 역대기의 마지막 구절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고레스 왕의 조서가 선포되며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일어설 길이 열립니다. 무너짐의 끝에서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심판과 자비가 동시에 드러나는 장이며 무너진 신앙의 폐허 속에서도 소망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1절에서 16절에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완고한 백성이 나옵니다. 요시야 이후의 왕들은 하나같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여호아하스는 애굽 왕에 의해 폐위되었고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신하가 되었으나 반역했습니다. 여호야긴은 3달 만에 포로로 끌려가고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며 예레미야 경고를 거부했습니다. 그 결과 나라는 급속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습니다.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시며 너희는 돌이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은 조롱하고 말씀을 멸시하며 선지자를 학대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지만 그분의 경고가 무시될 때 결국 공의의 심판이 임합니다. 신앙의 무너짐은 한순간의 죄가 아니라 반복되는 말씀의 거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 역시 말씀을 듣는 태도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배 중에도 말씀 중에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초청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듣지 않고 스스로 옳다고 여기며 마음의 예루살렘이 서서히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우리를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한 사랑의 외침입니다. 둘째로 17절에서 21절에 무너진 성전과 끌려간 백성입니다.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습니다. 성전은 불타고 성벽은 허물어지고 귀족들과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 화려했던 성전의 기둥과 금 기구들은 모두 빼앗겼습니다. 하나님의 집이 무너진 것은 단지 건물의 파괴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자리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은 단절이 아니라 정화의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이 황폐하여 안식년을 누릴 때까지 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땅조차 피폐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라도 그분의 질서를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밀어내면 결국 삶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러나 무너짐은 끝이 아닙니다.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새 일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2절에서 23절에 하나님의 회복은 심판 이후에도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역대기 마지막 절은 놀라운 반전을 보여줍니다. 바벨론 제국이 무너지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등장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하늘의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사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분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가라 라고 조서를 내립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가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드러냅니다. 인간의 죄로 인해 무너졌던 역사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다시 일어납니다. 심판이 끝이 아니며 회복이 준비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무너짐의 순간이 있습니다. 실패, 죄, 상실, 절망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떠나셨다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너진 자리에서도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고레스의 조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끝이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역대하 36장은 한 시대의 종말과 동시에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불순종할 때 역사는 무너지고 성전은 불탔지만 하나님의 자비는 결코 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성벽 위에서도 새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계획은 인간의 죄보다 크며 그분의 자비는 심판보다 길고 깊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너졌을 때, 그리고 관계가 깨어졌을 때, 인생의 성벽이 허물어졌을 때도 하나님은 침묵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 중에 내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가라 말씀하십니다. 그 음성은 포로된 자들을 향한 회복의 부르심이며 무너진 심령을 향한 새 생명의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이 흐르는 자리에서 새로운 길을 여시고 폐허 위에 다시 성전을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절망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끝이라 보이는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쓰러졌을 때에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 가운데 계십니다.
오늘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회복은 인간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무너진 삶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자비를 베푸시고 절망의 끝에서 소망을 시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꺼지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의 회복을 기다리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